여러분, 오늘은 한국 공부를 할 거예요.
오. 자, 해봐요.
눈 플러스 사람 에갈 눈사람. 꽃 플러스 병 에갈 꽃병. <clears throat> 솜 플러스 사탕 에갈 솜사탕. 눈 플러스 물 에갈 눈물.
<laughs> 뭐 하는 거예요? 방금 춤춘 거예요?
아니요.
춤춘 거 같은데. 루초레오 신났네요. 선글라스는 왜 꼈을까?
모르다.
멋있으라고 낀 거 아닌가? 제대로, 제대로.
어, 마야.
눈물 쓸 차례야?
눈물 플러스 물. 눈, 물.
눈물.
아, 눈물. 눈, 무, 물르르르. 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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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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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엄마, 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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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. 엄마, 눈, 눈.
그러네. 눈이 두 개나 있네. 하늘에서 내리는 눈하고 우리 눈에 있는 눈. 그러네. 이번에는 재미있는 끝말잇기야.
지미는 끝말잇기.
재미있는 끝말잇기. 여기가 뭐야? 읽어봐.
사과,
어, 그러면 과자로 시작되는 말은?
과자.
어, 써봐.
그 다음에 자자로 시작되는 말은?
자, 정, 거.
써보세요.
자, 정,
거.
개미.
이게 왜 개미야?
<laughs> 거미.
이게 뭐야? 거미. 그 다음에, 그 다음에 여기는 이게 뭐야? 그림을 저렇게 그려놨어.
디스크,
디스크 아니고 접시래.
접시,
써봐. 브라보. 이건 뭐야? 무슨 자야?
시소,
음, 브라보. 이거는
소세지,
소세지 아니고 소시지잖아.
소시,
소시지. 그 다음 이건 뭐야?
지도.
브라보. 오늘 조려 공부 너무 많이 한 거 아니야? 오늘 여기까지만 할까?
응.
여기까지만 하고 그 다음에 옥톤에 또 해야 되지 않냐? 콰지 마저 써야 되지 않을까?
아니야.
오늘 여기까지? 오케이. 그러면 왜 그래? 참 잘했어. 이거 붙여야지.
참 잘했어요. 참 잘했어요. 두 개 다?
어, 두 개 다 잘했으니까. 못했으면 붙이면 안 돼. 어?
왜?
이게 눈물이야? 눈 이렇게 써놓은 것 같은데? 눈 이렇게 써놓은 것 같은데?
<laughs> 아니, 나 밑은 잘 못 써.
뭐? 자, 우리는 이제 장 보러 가자. 야채하고 과일 사러 가자. 자, 인사해야지 친구들한테.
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. 안녕.